드라마 같은 한미 정상회담을 치렀지만 25%의 자동차 관세가 유지되는 등 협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. 관세 후속 협상 진행 상황이 어떠한지, 이른바 전략적 유연성으로 표현되는 외교 안보 분야 패키지들의 연장선상에서 협상 최종 타결 시점을 예상하신다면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, 참 얘기하기 어려운 질문이네요. 이게 외교 협상은 얘기 못할 부분도 사실은 많고, 아직도 완결된 게 아니어서 그 과정에서 오가는 얘기들을 하는 것도 약간 부적절하고 참 어렵습니다. 결과는 현재 있는 상태대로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온갖 협상 요소들이 있죠. 예를 들면 안보 분야, 미군 문제, 뭐 핵연료 처리 문제, 그다음에 소위 전략적 유연성 문제, 국방비 문제, 또 뭐 경제 통상 분야에는 3,500억 불을 어떻게 할 거냐, 관세는 또 어떻게 할 거냐, 뭐 등등. 고개 하나를 전에 제가 일단 작은 고개 하나를 넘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 기억이 나요. 앞으로도 뭐 넘어가야 될 고개가 제가 퇴임하는 그 순간까지 수없이 있겠죠. 근데 분명한 거는 저는 어떤 이면 합의도 하지 않는다. 대한민국 국익에 반하는 결정은 절대 하지 않는다. 그리고 합리성과 공정성을 벗어난 어떤 협상도 하지 않는다. 그래서 좀 어려워요. 예. 일본하고 똑같이 할 거냐. 일본도 어떻게 했는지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뭐라고 말하기 어렵죠. 앞으로도 한참 더 협상해야 됩니다. 저는 뭐 아직도 여전히 믿죠. 협상의 표면에 드러난 것들은 거칠고 과격하고 과하고 불합리하고 비상식적이고 그렇지만 최종 결론은 합리적으로 귀결될 것이다. 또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죠. 후속 협상이 어떻게 되고 있냐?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열심히 협상하고 있습니다. 네.
네.